아, 너무 더워. 아직도 이렇게 더우면 어떻게 살라는 거야? 우와, 34도? 이거 밖에 나갔다가는 바로 통구이 되겠는데? 안 돼, 안 돼. 아직 못 먹어본 음식이 얼마나 많은데. 심심하면서 덥고, 잠은 안 오고, 뭐 할 거 없나? 요즘은 딱히 재밌는 게 없단 말이지. 무더위를 피하는 방법? 어차피 할 것도 없는데 한번 해볼까? 더워 죽겠는데 뭐라도 한번 해보자. 이름 푸딩. 게임 스타트!
어서오세요. 더위에 지친 여러분 잘 찾아오셨어요. 양 선생님을 먼저 선택해주세요. 푸딩님은 어떤 선생님을 선택할 건가요?
레오 선생님으로 해야지.
탁월한 선택입니다. 저 레오 티처는 절대 푸딩님에게 대충 알려드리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? 게임 스타트! 여름은 역시 이열치열이지.
뭔 소리야 이게? 첫 질문부터 왜 이래? 그리고 내가 왜 마라탕이 돼야 해? 마라탕은 더워도 먹을 수 있어.
여름에 나의 방 청소 루틴은?
흡입, 땀으로 걸레질? 그래도 먼지 마시는 것보단 걸레질이 낫겠다.
도대체 언제까지 더울 거야?
아니 근데 올해 진짜 너무 더운 거 아니야? 9월인데도 쪄 죽을 것 같아.
애인이 더워서 녹고 있다. 당신의 선택은?
아이스크림처럼? 좋아, 나는 고양이 말고 아이스크림으로 다시 태어날래.
햇빛이 날 공격한다면 어떡해?
사나이 푸딩, 도발에 넘어가지 않는다.
집에 모기가 쳐들어왔다면?
가족들을 데리고 우리 집까지 왔다고? 어쩔 수 없지. 그럼 우리 같이 놀자.
장바구니에 잔뜩 담은 내 여름 옷은?
요즘은 피부가 타는 게 더 문제라고.
내 최애 흰 옷을 입고 나갔더니 폭우가 쏟아지네.
나만의 디자인? 오히려 좋아. Lucky 비키잖아.
럭키 완전
Luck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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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ucky
자, 이것이 바로 언제나 럭키함을 잃지 않는 푸딩적 사고.
여름도 좋은데? 근데 전기세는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?